방사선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 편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조건우 박사님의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십구 세기에 독일의 빌헬름 렌트겐은 진공관과 음극선을 연구하다 우연히 X선을 발견했습니다. X선은 천팔백구십오 년 발견 이후 향후 삼사십 년 동안 의료계에서 많이 이용되었지만 방사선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불행하게도 천구백사십오 년 투하된 원자폭탄으로 인해 방사선은 무조건 위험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방사선이 주는 건강 영향은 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조사합니다. 첫 번째는 원폭 생존자에 대한 역학 연구입니다. 대표적인 연구소로 방사선 영향 연구소가 있습니다. 히로시마 원폭 이후 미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세운 방사선 연구소입니다. 두 번째, 방사선 생물학적 효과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주로 동물을 대상으로 하여 방사선을 쬐어 실험합니다. 대부분의 방사선의 건강 영향 연구 결과는 원폭 생존자 역학 조사를 통해 나왔습니다. 비록 인류에겐 불행하고 비극적인 사건이었지만 이로 인해 방사선의 건강 영향에 대한 중요한 자료를 갖게 되었습니다. 방사선 안전관리 기준 법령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유엔 방사선 영향과학위원회에서 발행한 공식 보고서가 있습니다. 두 번째, 국제방사선방호위원회 아이씨알피는 이를 바탕으로 적용해야 할 방사선 방호 체계 및 기준을 권고합니다. 세 번째, 아이에이이에이는 아이씨알피의 권고 내용을 바탕으로 회원국에 어떻게 반영해야 할지 기준을 설정하여 제공합니다. 전 세계가 공통된 안전기준을 바탕으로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사선은 그렇게 위험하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연에서 나오는 방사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우주나 흙과 같은 자연에 존재하는 방사선 물질에서 나오는 방사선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방사선의 바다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공간 어디에나 방사선 물질이 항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로 우리 몸속에는 방사선을 방출하는 칼륨 사십이 미량 존재합니다. 칠십 킬로그램 성인의 경우 몸 안에서 일 초당 약 사천 개의 방사선이 나옵니다. 주거 환경과 식습관에 따라 사람이 자연적으로 받는 방사선량은 상당히 다릅니다. 화강암이 많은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방사선에 약 세 배 더 많이 노출됩니다. 그래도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물론이고 현존하는 모든 생명체는 수억 년 전 지구에 등장한 이래 일정 수준의 방사선에는 잘 적응하여 온 셈입니다.
물론 한꺼번에 많은 양의 방사선을 받게 되거나 기준치 이상의 방사선을 지속적으로 받게 될 경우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폭 선량의 한도를 두어 관리합니다. 국제방사선방호위원회에서 권고하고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인공방사선에 의한 연간 선량 한도는 우리나라 사람이 받는 연간 자연방사선량의 약 사분의 일 수준인 일 밀리시버트입니다. 단기간에 높은 선량에 피폭할 경우 방사선에 의해 아주 많은 에너지를 단기간에 받게 되면 화상을 입거나 많은 디엔에이가 손상되어 신체 기관의 기능 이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손상 디엔에이가 복구되지 않아 세포가 돌연변이 상태로 생존해 암 또는 유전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디엔에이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 요인에는 방사선뿐만 아니라 음주, 흡연, 자외선, 석면, 좋지 못한 음식 조리 과정 등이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방사선에 노출될 경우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일본의 원폭 피해 생존자에 대한 심층적이고 장기적인 집단 역학 연구를 통하여 많이 밝혀졌습니다. 원폭 방사선에 의한 암 발생은 백 밀리시버트 이상 피폭된 사람에서 관측되었습니다. 이때 암 발생 확률은 피폭 선량에 비례하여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공방사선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인공방사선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방사선을 말합니다. 의료용 엑스선, 원자력 발전소, 방사선 폐기물, 핵무기 실험 등에서 발생합니다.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방사선에 의해 전달받은 에너지의 크기에 달려있지 자연이냐 인공이냐와는 무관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받는 방사선의 양을 정리해볼까요? 삼중수소는 우주방사선과 지구 대기의 질소가 반응하여 자연적으로 생성된 것과 육십 년대 초반까지 진행된 핵실험이나 원전 운영 등에서 공적으로 방출된 것이 합쳐져 자연 환경에 존재합니다. 세계 전체의 삼중수소 양은 이천칠 년 기준으로 약 사십삼 점 오 킬로그램이고 방사능 단위로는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십구 승 베크렐 정도입니다. 대부분 삼중수소수 형태로 존재하며 일반 물과 섞여 자연 생태계를 순환합니다. 현재의 빗물 속 삼중수소 방사능 농도는 리터당 일 베크렐 수준이지만 핵실험이 많았던 육십 년대 초에는 사백칠십 베크렐까지 오른 적이 있습니다. 강물을 마시는 우리나라 사람의 소변 속 평균 삼중수소 농도 또한 일 베크렐 수준입니다. 삼중수소는 우리 몸에 물 형태로 들어오고 일주일 내에 대부분 배출됩니다. 삼중수소에 의한 인체 영향은 연간 영 점 영영영영일 밀리시버트로 평균 자연방사선 피폭량의 사십만 분의 일 수준입니다.
삼중수소는 약한 에너지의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이로 인한 선량은 다른 핵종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세슘 백삼십칠의 영 점 일 퍼센트이고 칼륨 사십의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에 포함된 삼중수소의 양은 약 이 점 사 그램 정도입니다. 후쿠시마 원전에서 가동 중인 알프스라는 정화설비는 세슘이나 스트론튬과 같은 이온이나 입자성 방사선 물질은 잘 걸러내지만 물 분자의 일부로서 존재하는 삼중수소는 걸러내지 못합니다. 일본은 배출 규제 기준의 약 열두 배 정도인 이들 삼중수소 오염수를 기준치 이하로 희석시켜 하루에 백이십 톤씩 바다로 방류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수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본의 방류로 인해 십 년 후 국내 해역의 바닷물 삼중수소 농도가 리터당 영 점 영영영영영일 베크렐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평균 농도의 약 오십만 분의 일 수준입니다. 약속한 대로 잘 관리하여 방류한다고 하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없을 것입니다.